반갑습니다. 코인투자쉽게하자의 차교수입니다. 자, 카이토 홀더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되는 정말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일단 현재 시장 상황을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면 카이토 코인 같은 경우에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상승이 나오기 전에 한번, 그리고 상승이 나오고 눌림 때 한번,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 영상을 다시 촬영을 하는 겁니다. 자, 제가 매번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카이토 코인 같은 경우에 수직 상승을 하는 것보다 지금 보여주는 모습처럼 적당히 환기 구간을 거쳐가면서 숨고르기 작업을 하는 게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무슨 얘기냐면은 이렇게 시세가 급격하게 붙는 경우에는 단타 세력이 많이 끼게 되거든요. 자, 이 단타 세력이 약간 계륵 같은 존재인데 많이 끼면은 많이 낄수록 사람들의 매수세가 몰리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높아지면서 상단에 올라가서 사람들의 많은 집중을 받을 수가 있고요. 자, 그렇지만 그만큼 한 번에 치고 빠지는 양이 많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이렇게 과한 매도세를 만들어내면서 이런 투자자들로부터 하여금 뭔가 불안감을 짧게나마 조성을 할 수 있는 게 단타 세력입니다. 자, 그런데 오히려 지금처럼 재미없는 장세를 이어가면서 이렇게 보합권의 모습으로 만들어 가준다라는 건 너무나 좋은 모습 중에 하나고, 애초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해당 구간 전까지 여기까지가 매물대가 가장 많이 쌓여 있어요. 즉 이 윗구간에서 매물대가 쌓여 있다 보니까 제가 그어놓은 요 노란 선 거의 이천팔백 원 부근, 해당 부근으로 가면 갈수록 뭐다? 저항 라인처럼 작용을 할 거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강한 상승을 하려면 결국에 지금 시점에서 보시는 것처럼 숨고르기 작업은 필수고 매물대를 다져주는 작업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뭐 괜찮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제가 이러려고 방송을 켰냐, 그거는 아닙니다. 자, 우리 카이토 홀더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내용이 있는데, 카이토의 최근 소식, 우리가 카이토의 트위터를 보면은요, 최근에 정말 여러 가지를 많이 했어요. 그리고 심지어 열두 시간 전에는 코모 기업하고 파트너십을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불과 열다섯 시간 전에는 이 에이아이 섹터에 쌍두마차를 달리고 있었던 버추얼 프로토콜하고 손을 잡게 되면서 파트너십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아니 파트너십을 했는데 지금 버추얼 프로토콜도 그렇고 카이토도 그렇고 어, 시세가 왜 못 올라갈까요 하실 수도 있어요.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일단은 첫 번째로 시장. 자, 시장이 갑자기 저조해졌어요. 자, 최근에 많이 올라섰던 것만큼 시세가 어느 정도 차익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저조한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요, 이게 핵심인데요. 보통 파트너십 계약을 진행을 하고 나면은요, 두 가지의 이벤트를 진행을 해요. 그래서 첫 번째는 뭐냐, staking 보상 이벤트를 진행을 하거나 아니면 추가적으로 airdrop을 진행을 합니다. 자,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staking 보상이라는 건 내가 카이토 코인을 들고 있으면 해당 들고 있는 양에 따라서 보상 금액을 받는 거고요. 그 다음에 airdrop 같은 경우에는 많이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공중에서 뿌린다라는 개념으로 공짜로 카이토 코인 토큰을 받는 걸 airdrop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카이토 같은 경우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삼월 달에 업비트 기준으로만 봤을 때 상장하고 나서 그대로 상승하는 듯 했다가 다른 상장 종목들과 같이 그대로 윗꼬리 달면서 빠졌단 말이에요.
자, 그러고 나서 카이토 코인이 여기서 바닥을 잡는 듯 했어요. 그래서 이때 실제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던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자, 그럼에도 지금 시세가 쭉쭉쭉 계속 하방으로 빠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뭐였냐면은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카이토가 한국에 상륙을 하기 전에요, 이미 이월 달에 카이토가 대규모 airdrop을 진행했었던 적이 있어요. 실제로 이거는 제가 해외 기사를 가지고 온 거고요. 해외에서, 자, 해외에서 보시면은 이월 달에 카이토 airdrop 참여 방법에서 대규모로 카이토 코인을 뿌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때 많은 투자자들이 카이토 코인을 공짜로 받다 보니까 지금 강한 매도 압력이 생겼다라고 기사가 나왔었던 거고, 실제로 이 airdrop 물량이 이때 당시에 사람들이 절반 이상이 받자마자 던졌다라고 보면 돼요. 그러면은 애초에 한국에 상장을 하기도 전에 이미 매도세가 계속해서 끊이질 않았었고, 한국인들만 이런 부분들을 모르다 보니까 어 카이토 오르겠지라는 생각으로 지금 업비트에 상장했을 때 들어가는 순간 어떻게 됐다라는 거예요? 매도세가 계속 끊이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한국인들만 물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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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비중이 말도 안 되게 오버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번에 염려스러운 건 세간에서도 지금 원래는 요렇게 쭉 쏘고 더 올라갔었어야 됐어요. 제가 일전 영상에서도 말을 했지만 보통 우리가 피보나치의 마지막 상승 채널을 뚫고 올라갔을 때는 이 상승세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꽤 많이 나옵니다. 꽤 높이 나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항이 걸리는 거 너무 좋은 모습 중에 하나지만 아쉽다라는 거죠. 근데 그 이유를 알고 보니까 이번에 버추얼 재단하고 지금 파트너십을 계약을 맺고서 세간에는 airdrop을 추가적으로 진행한다라는 소식이 들리면서 매수세가 주춤주춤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거는 이 airdrop의 일정을 실시간으로 체크를 해야 된다. 그러면은 무슨 얘기예요? airdrop 날짜가 딱 정해졌다. 그러면 그 순간부터 내가 공짜로 토큰을 받을 수 있겠지만 마찬가지로 그 이후부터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매도세가 강력하게 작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당 airdrop 소식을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면서 언제 일정이 잡혀 있는지를 봐야 된다라는 거고요. 대신에 내가 카이토 코인을 털고 나가기 전에 airdrop 같은 거는 공짜입니다. 공짜. 여러분들이 챙겨야 되는 공짜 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꼭 챙겨주면서 우리가 수익까지 가져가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아직까지 공식적으로 지금 airdrop 혹은 staking 보상에 대한 카이토 재단에서 커뮤니티에 게시를 했었던 게시글은 없는데 제가 따로 정보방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해당 정보방 내에서는 약 오천 명 정도 입장이 돼 있는 상태에서 카이토 홀더분들만 거의 삼백 분 가까이 됩니다. 제가 또 코인 투자만 십 년을 가까이 해오고 커뮤니티 활동만 지금 팔 년째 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소식들이 실시간으로 제가 귀에 들어오는 순간에 계속해서 정보방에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정보방에 입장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화면에 적어드리는 공일공 육사사팔 일팔사오 번으로 카라고 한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이토 코인의 추가적인 airdrop 일정과 그 다음에 staking 보상 일정이 뜨는 순간에 해당 소식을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정보방 링크를 바로 발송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정보방 내에선 이러한 어떤 이벤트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카이토 코인의 현재 차트 흐름과 그 다음에 on-chain 데이터를 기준으로 한 번씩 설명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제 정보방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정보방 링크를 바로 발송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리고 있는 정보를 조금 빠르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정보방 입장하시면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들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실시간 차트 분석뿐만이 아니라 당일 단타와 그 다음에 단기 스윙도 시장 상황에 맞춰서 직접 매수 그리고 매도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 오전에 미리 사실 수 있게 단기 코인 포착 두 번 안내 후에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월 이십오일 날에 오늘의 맞돌이 코인 에스티피 종목 안내 드리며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움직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약 하루 정도가 걸렸는데요. 지금처럼 악재 시장 속에 리스크를 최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단타보다는 단기성으로 들어갔다 보시면 되고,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도 뭐 무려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 나와줬는데요. 저는 이렇게 단타와 단기 스윙 그날그날 시장 상황에 맞게 이십사 시간 하루도 빠짐없이 재미를 느낄 수 있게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추가로 이십오일에 하락폭이 심했다 보니 종목 하나를 더 추가드렸는데요. 똑같이 단기 코인 포착이라고 해서 두 번 안내 후에 맞돌이 코인 바운스 토큰 추천드리면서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차트를 보시면 추천 시간 하루 만에 무려 이십삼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보여드렸는데, 자, 여러분들이 일을 하시더라도 제가 단타, 그 다음에 스윙 이러한 부분들을 나눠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내가 대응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단기 종목들 미리 사놓고 편하게 오른 상태에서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기 종목들에 여러분들이 천만 원씩만 투자를 하셨어도 원금 제외하고 오백오십만 원 버시는 겁니다. 하루 만에요. 자, 단순히 제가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정보방 내에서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 한두 종목씩 최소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가져가는 습관을 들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추가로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 지금 제 개인 종목이 담긴 포트폴리오도 정보방 고정글을 걸어놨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직접 확인도 가능하십니다. 자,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육사사팔 일팔사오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정보라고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으로 입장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해당 화면을 보시면 제가 문자로 따로 종목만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하루에도 평균 백 통에서 이백 통 가까이 문자를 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은요, 걱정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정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